안녕하세요, 언어탐정입니다. China와 Japan은 중국과 일본을 뜻합니다. China는 최초로 중국을 통일한 진나라의 발음을 따서 유래했다는 설이 유명하고, Japan은 이탈리아의 탐험가인 마르코 폴로가 쓴 동방견문록에 쓰여진 지팡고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China와 Japan의 뜻은 무엇일까요? 조금 엉뚱한 질문 같지만 의외로 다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China와 china, Japan과 Japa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사전에서 China를 검색해보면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이란 뜻이 먼저 나오게 됩니다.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맨 앞 글자가 대문자로 표시됩니다. 그런데 조금만 스크롤을 내려보면 소문자 C로 시작되는 China가 있고 도자기와 그 원료가 되는 고령토를 뜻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Japan을 검색해도 마찬가지로 대문자 J로 시작하는 Japan은 일본을 뜻하고 있지만 소문자 J로 시작하는 Japan은 옻칠을 한 도자기를 뜻하고 있습니다. 기원전부터 인류는 넓은 지역에 걸쳐 무역을 해왔습니다. 그 중에서 실크로드는 유라시아 대륙을 잇는 가장 유명하고 오래된 거대한 국제 무역로였습니다. 기원전 사 세기 현재 독일의 다뉴브강 상류 지역에서 중국의 원단이 발견되었다고 하니 꽤 오래전부터 교역이 이루어진 듯 합니다. 로마 제국 당시에는 동방에 있는 사람들을 비단이라는 뜻의 silk와 어원이 같은 세레스, 직역하자면 비단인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독일의 리히트호펜이라는 지리학자가 이 동서양의 거대한 교역로를 연구하던 중 가장 수요가 많았던 물품인 비단으로부터 비단길들이란 이름을 지어 지금의 실크로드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교역로의 이름만큼 비단이 많이 거래되기도 했지만 다음으로 많이 거래된 상품은 바로 도자기입니다. 네덜란드 연합 동인도 회사의 천육백이 년부터 천육백팔십이 년 기록에 따르면 중국으로부터 수입하여 판매한 자기가 삼천에서 삼천오백만 점이라고 합니다. 천칠백육십육 년부터 천칠백팔십육 년에 영국, 스웨덴, 프랑스 동인도 회사들의 중국 자기 수입량은 각각 삼천만, 이천만, 천이백만 점에 이르렀다고 하니 엄청난 양입니다. 중국은 차를 마시는 문화가 옛부터 있었는데 송나라 때 차 문화가 대중화되면서 자기를 만드는 기술 또한 발전해왔습니다. 무역을 통해 이러한 자기를 접한 중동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지역의 사람들은 이를 매우 고급 상품으로 귀하게 여겼습니다.
아랍의 한 역사서에서 아랍 민족은 모든 귀한 그릇을 중국의 것이라는 의미의 명칭으로 불렀다고 하고, 콘스탄티노플을 점령한 마호메트 이 세의 궁전이나 포르투갈의 산토스궁 천장이나 독일 베를린에 있는 샤를로텐부르크궁에 중국의 자기를 전시하는 공간을 따로 두었다는 것은 도자기가 귀한 상품이었음을 잘 보여줍니다. 중국의 청자를 모방하기 위해 자신들이 만든 자기에 물감을 칠하듯 색깔을 입히는 시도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중국 자기와 다르게 색이 깊지 못했고 그릇이 튼튼하지 않았으며 방수성도 약했습니다. 이는 근본적인 한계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중국에서 건너온 청자는 물감으로 입히는 것이 아닌 철 성분이 함유된 유약이 고온을 받으면서 만들어지는 색깔이었기 때문입니다. 신석기 시대의 토기 유물과 같은 옛 그릇들을 보면 보통 붉은색을 띠는 그릇들이 많습니다. 흙으로 그릇을 빚어 섭씨 천이백 도가 넘지 않는 온도에 산소가 충분한 환경에서 그릇을 만들면 산화 제이철이라는 성분이 남게 되고 이것이 붉은색을 띠게 됩니다. 화학식으로 보면 철이 녹슨 것과 같은 성분입니다. 그러나 중국의 자기 기술은 섭씨 천이백 도 이상의 온도로 그릇을 구웠습니다. 게다가 밀폐된 공간에서 구웠기 때문에 산소가 부족해서 불완전 연소로 발생한 일산화탄소가 도자기의 산화 제이철에서 산소를 하나 더 빼서 이산화탄소가 되고 산화 제일철을 남기게 되는데, 이것이 푸른색을 띠는 청자가 만들어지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만들어진 도자기는 유약의 밀착도가 높아 방수성도 좋았습니다. 가뜩이나 희소성이 높은 제품인데 운송 과정에서 쉽게 깨질 수 있는 상품이라서 더더욱 귀했습니다. 실크로드와 같이 육상으로 이송될 때에는 도자기에 진흙을 발라 목적지에 도착하면 물에 담가 진흙을 풀어냈고, 배를 이용해 해상으로 운송될 때에는 지푸라기로 도자기를 싸고 중간중간에 볍씨를 넣어 이동 과정 중에 수분을 흡수한 볍씨가 싹을 터 충격을 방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중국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문화유산 중 하나인 만리장성의 현재 모습은 사실 명나라 때 증축된 모습인데요. 중국의 자기 수출은 명나라 시대까지도 이어졌고, 당시 유럽 지역에서는 식민지로부터 채굴한 대량의 은이 도자기 교역의 대금으로 지불됐으며, 이러한 막대한 수익이 지금의 만리장성의 모습을 갖추는 데 필요한 자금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격차로 인해 차이나는 도자기 자체를 의미하게 되었고, 재팬의 나전칠기라는 뜻도 비슷한 연유입니다. 기술적으로 뛰어났고 많은 지역에서 유명했기 때문에 마치 브랜드가 상품명을 대신한 것과 같은 현상으로 보입니다. 조금 아쉬웠던 점은 우리나라의 도자기 기술 또한 뛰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소문자로 시작하는 코리아의 뜻은 찾을 수 없었고, 이에 대한 명확한 자료 또한 찾을 수 없었습니다. 혹시 이에 대해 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